네, 꽃밭에는 꽃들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보라매 공원에 아주 국제 정원 박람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다시피 참 화사하고 아름답고, 예, 멋지고, 예, 이 화창한 봄날, 오늘이 2025년 5월 28일, 예, 수요일이니까 아직은 봄이죠. 뭐 이런 여름 좀 덥덥하기는 합니다만은, 여기 정원 참 어떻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참 한마디로 아름답게 보이죠. 뭐 두말 하기가 없죠. 예.
핫도그 혼자 뛰면 왜 안 돼?
어린이들도 많이 와 있습니다.
핫도그 혼자 뛰면 왜 안 돼요?
자, 꽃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꽃을 든 남자. <laughs> 여기 꽃이 들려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화사하게 이렇게 꽃이 아름답게 널려져 있습니다. 너무 멋진 꽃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소라 소라 푸른 소라. 예, 멋지게 늘어진 소나무가 있고 그 밑에는, 예, 만 가지의 어떤 아름다운 꽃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늘어져 있습니다. 자, 영원한 로맨티스트 남찬모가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예, 보라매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꽃들과 함께, 예, 동무를 하고, <laughs> 예, 동무, 예, 사우, 봄의 교향악에 울려 퍼질 때, 자, 청라 언덕 위에, 청라 언덕은 대구에 있습니다.
던지면 안 돼. 공원에 있는
대구에 가면은 달성공원 앞에 가면 청라 언덕이 있습니다.
나가게 해주세요.
박채준 선생님께서 작곡을 하셨는데 <laughs> 그 청라 언덕에 가면은 꽃들도 많겠지만은 여기 보라매 공원에 이렇게, 네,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던지면 안 되는데 던지고 있어서 나가세요.
안녕. Beautiful. 수요일이 무슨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오케이, Wednesday. Beautiful Wednesday. 자, 오늘 2025년 5월 28일, 예, 오후 시간입니다. 자, 저쪽에는 분수대가 물줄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아, 멋지죠? 보라매 공원에 한번 오시죠, 여러분. 예. 이 동영상을 <laughs> 보시는 남찬모 지인들 여러분께서 서울특별시 동작구 보라매 공원, 일명 옥만호라 그러죠, 여기가. 예, 호수입니다, 호수. 옥만호. 그 옛날 대방동 여기 공군사관학교가 있을 때 옥만호라는 육군 중장이 있습니다. <laughs> 그분이 이름이 옥만호예요. 그래서 여기 자 연화정이라고 이렇게 정자가 있는데 연화정 보이지요? 예, 바로 앞에 옥만호라는 연못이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 지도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쪽에는 또 보면은 예, 무엇이 있느냐? 예, 연꽃이 있습니다. 우리 고향 경북 영양군 영양읍 대천 이동이 아니고 삼지동 거기 가면 연못이 3개 있습니다. 그래서 삼지 세 못이 있다. 그래서 삼지라는 명칭이 붙여졌는데 지금은 그쪽에 도로가 나서 다 파괴가 됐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 행복하시고 아름다운 수요일 멋진 하루 되시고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再见. さよなら. 나마스테. 예, buongiorno 안녕하세요 뜻입니다. 이태리 인사말로 나마스테.